안녕하세요. 본격 식후방송 폰아저씨입니다. 여러분 식사하셨나요? 다른 거 뭐 중요한 게 있겠습니까? 여러분들 건강하시고요. 식사 거르지 마시기 바라겠습니다. 제 앞에는 앵그리님 나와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점밴드는 잘 아물고 있습니까?
소변이에요? 아, 열심히 아물고 있어요. <laughs> 잘 아물고 있습니다.
핸드폰 좀 줘보십시오.
아, 네.
네. 이렇게 전 친한 사람들이 오면은
핸드폰을 그렇게 봅니까?
아니요. 앵그리님 것만 봅니다. 그냥 이 설정에 여기 검색창 있잖아요. 설정에 맨 오른쪽 위에 돋보기 표시가 있어요.
보기. 네.
요 표시가 있답니다. 요 표시가. <laughs> 요거 여기에서
돋보기 그래도 어디 쓰는 거?
제 직원입니다.
아, 직원이에요?
네.
돋보기가요?
네, 제가 못하는 일을 제가 이렇게 고용했어요.
예. 잘하시는데.
네, 일련 번호가 안 보입니다. 여기 보시면 최초 통화 나오잖아요.
네.
20년 2월 10일입니다.
최초? 아, 처음에 통화했는데?
네, 20년 2월 10일. 이제 핸드폰을 바꿀 때가 됐다는 얘기죠.
아, 벌써?
네. 자, 그런 의미에서 오늘 우리 앵그리님을 위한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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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은 폰.
그래서? <laughs> 아이폰을 못 써요, 저.
아주 괜찮은 폰을. 아, 제가 앵그리님 모릅니까? 앵그리님 알잖아요.
<laughs> 왜? 나는 아이폰을 못 쓰게 그런 게 보여요?
앵그리님한테 내가 아이폰 권할까봐?
어? 못 쓸 것 같은 게. <laughs> 그래서
유유상종 이런 말 있지 않습니까? 너무 살아온 환경이 틀린 남자랑 결혼하면 뻐그러집니다.
먹으러지죠.
네. 지금 앵그리님은 아이폰 쪽하고 안 맞아요. 예? 뭐 키 크고 잘생기고 뭐 좋은 차 타고 다니는 그런 사람이 만약에 애플이래봐?
너무,
앵그리님하고 만나잖아? 빠그러져.
너 왜 그래?
어?
나를 무시하는 거야? 뭐 하는 거야? <laughs>
내가 커플 매니저라고 봤을 때 앵그리님하고
그럼 나는 맞는 사람 누구야?
응.
응이야? <laughs>
<laughs> 응하고 잘 지내잖아.
아우, 머리야. 뒷목 잡았어. 뒷목 잡았어. <laughs> 응이야. 아유, 응한테 벗어날 수가 없네.
근데 본인이 더 빠져놓고 왜 그래?
내가?
그래. 참, 내가 볼 땐 더 좋아하는 것 같아.
상담을 해봐야 되겠지.
자, 우리 앵그리님, 네, 요렇게 요런 폰을 쓰고 계신데, 아, 저는 압니다. 제가 이렇게 암만 좋은 폰을 이렇게 권해도 안 살 뿐이라는 거. 아, 이분 신랑도 그렇고 보통이 아니에요. 아우, 진짜 나는 내가 이런 분한테 휴대폰 팔다가 제명에 못 삽니다.
죽어, 죽어.
<laughs> 자, 바로 이 폰입니다.
아, 뭐, 어, 응, 음,
근데 이 색깔이 없어. 이 색깔이 아니라 보라색입니다. 보라색이 뭐예요? 우리 그 아미 알아요? 아미?
아니?
BTS 얘기할게요.
음,
S20 플러스. S20 플러스네요. S20 플러스의 BTS 버전. 왜요?
그래요.
이 폰 정말 얇고 사진도 잘 나오고 좋습니다.
음,
이 폰이 지금 SK텔레콤, 형수님 어디에 통신사?
SK.
SK죠? 통신사 바꾸고 싶지 않죠?
괜찮, 안 바꾸고 싶어.
네, SK 그대로 하시는 분들도요, 지금 공시지원금이 70만원 나왔습니다. 네, 70만원을 할인해줍니다.
70만 원이요? 핸드폰 가격은 얼마입니까?
핸드폰 가격은 114만원입니다.
네. 70만 원 지원되는 거예요?
네, 114만원에서 70만원 지원해주고요. 또 추가 지원금 하면은 거의 100만원 가까이 지원되는 거예요.
40만 원.
그럼 14만원만 정도만 내면 되는 거잖아요.
어, 진짜? 요거는 얼마짜리 써야 되는 거예요?
요금.
요거 문제.
지금 얼마짜리 쓰시나요?
지금 7만 원?
7만원? 무제한 쓰나 보네?
네, 무제한 써요.
그럼 뭐, 아니지.
69?
지금 이제 5G잖아요.
5G.
5G라서 89입니다. 89.
8,
89,000원짜리를 6개월 쓰시고 내리셔야 됩니다.
5G 안 하면 안 돼요?
예, 안 돼요.
5G 싫다. 안 돼요?
네, 딴 데서 사야 돼요. 저희 쪽에서는 5G 해야 돼요. <laughs> 내가 저기 땅 파서 장사하는 게 아니라 저희도 떼어가지고 파는 거라.
아, 또 그렇게 되는 거예요?
제가 무슨 힘이 있습니까? 아니, 형수님 왜 이걸 펴놨어?
그 또.
<laughs>
그래요? 어, 괜찮네.
최초 통화일 지금 보니까 2년 지났잖아. 이 폰 괜찮아, 이 폰. 응? BTS 보라.
20년 2월이면 22년까지 써야 되잖아.
내년 2월이 아니요.
그러니까 내년이잖아.
그래서 지금 2달 남았지. 내년, 올해 2달 남고 내년 2달 남고.
그래.
아우, 나 기대도 안 해. 사지도 않으면서 뭘. <laughs> 그렇지만 형수님 같은 분들이 아니라 우리 이 영상 시청하시는 분들은 합리적인 분이기 때문에.
그때 가면 더 좋은 거 나올 수도 있잖아. 어.
자, 이 폰 제가 볼게요. 볼까요?
확실합니까?
네. 자, S21이 올해 나온 거고 S22 작년에 나온 거야.
응.
어?
S. 내가 A지.
그치, 형수는 A지.
A지.
예, A.
A가
근데 A도 괜찮아.
A.
이것도 나한테 산 거잖아.
어.
예, 좋으니까 내가 보냈지.
어, 어.
아니, 삼성에서 나온 거 중에 제일 무난한 게 S란 말이야.
20. S.
갤럭시 S. 어?
응. S.
S21.
21.
이건 20. 1년 전에 나왔는데 20은 또 세 가지란 말이에요.
음.
일반, 플러스, 울트라.
음.
요거는 플러스 중간 모델이에요. 어? 114만원. 거기에서 SK 기기 변경을 하면은 70만원을 기본 할인해주고요.
70만 원이네?
여기에서 15%는 기본적으로 더 할인해주고 또 더 해주기도 합니다.
혹자는 또 이럴 수 있겠어. 아, 그거 좀 철지난 폰이잖아.
음,
맞습니다. 좀 철지난 폰이긴 합니다. 왜냐면 지금 올해도 끝나가는 마당인데 작년 초에 나온 모델이거든요. 네, 올해는 삼성의 좋은 폰 S21이 21 시리즈가 히트를 쳤잖아요.
음.
21, 21 플러스, 21 울트라. 이게 시리즈물이랍니다.
네,
요거는 20, 20 플러스, 20 울트라. 거기에 20 플러스가 BTS 버전이 있는 거죠.
네네.
네, 그냥 잘 이해 안 되시면 그냥 통과하시면 되고요.
네.
좋은 폰이라는 얘기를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좋은
이게 작년에 나왔는데 왜 좋은 폰이냐?
음,
이 폰은요, 작년에 나왔으면 재작년에 기획이 된 폰이에요.
네네네.
그쵸? 작년 초기에 나왔는데 그때 코로나가 막 터지기 직전에 했어요.
코로나. 재작년, 작년,
작년
작년. 네네.
초였으니까. 그래가지고 휴대폰 값이 굉장히 비싸게 책정이 됐었습니다.